어느 날 술을 마시고 새벽 세 시에 집에 들어온 퍄퍄. 그런데 거실을 보니 온갖 잡동사니가 여기저기 어질러져 있고 누군가 거실에 서서 서랍장을 뒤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퍄퍄의 집에 도둑이 든 것입니다. 놀란 퍄퍄는 누구냐며 상대를 추궁했지만 도둑은 당황했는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눈치를 살폈습니다. 퍄퍄는 일단 제압해야 한다고 생각해 도둑에게 달려들어 도둑을 눕혔고, 이어서 도둑이 도망가려 하자 도둑을 발로 걷어찬 다음 옆에 있는 빨래건조대로 내리쳐 도망치지 못하게 제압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경찰에 잡혀간 도둑은 뇌사 상태에 빠졌고 얼마 후 사망하게 됩니다. 이후 퍄퍄는 재판을 받게 되는데, 퍄퍄는 재판장에서 자신의 정당방위를 주장했지만 판사는 이를 인정하지 않았고 상해치사죄로 징역 일 년 유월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습니다. 어느 나라 이야기인가 싶겠지만 이 이야기는 놀랍게도 일명 도둑 뇌사 사건이라고 불리는 실제 우리나라에서 벌어진 사건입니다. 이 선고는 상당한 논란을 불러왔는데, 이 사건 이전에도 술 취한 괴한이 공격해오자 흉기를 빼앗아 반격했다가 괴한이 죽어 상해치사죄로 징역 이 년을 선고받는 사건이 발생하는 등 우리나라에서 정당방위를 인정받는 것은 매우 어렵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문득 과거에는 어땠을지 궁금합니다. 고려시대와 조선시대에는 정당방위의 기준을 어떻게 잡았을까요? 지금으로부터 약 천년 전인 고려시대, 고려의 육 대 국왕 성종은 당나라의 법을 기틀로 고려의 현실에 맞게 개정한 고려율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고려율의 자세한 내용은 전해지지 않는데요. 기록이 없는데 정당방위가 있었는지 어떻게 아냐고 할 수 있지만 원본이 되는 당나라의 법 당률이 남아있습니다. 고려율은 당률의 고려 버전이었기 때문에 딱히 한반도와 중국의 상황이 다를 이유가 없는 기본적인 법은 동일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당률을 보면 이러한 법들이 남아있습니다. 가축이 뿔로 사람을 찌르거나 입으로 물려고 할 때 그 가축을 살상해도 처벌되지 않으며 배상할 책임이 없다. 밤에 이유 없이 타인의 집에 침입하는 자는 태형 사십 대에 처하고 주인이 침입자가 범행하는 그 순간 그 장소에서 그를 죽여도 죄를 묻지 않는다. 다만 침입자가 살상을 목적으로 하지 않았다면 형량을 두 단계 감형한다. 조부모, 부모가 남에게 구타를 당하고 있을 때 자손이 이를 즉시 구호하고 가해자를 구타해도 처벌하지 않는다. 다만 뼈가 부러지는 등 부상이 심각하다면 처벌은 하되 형량은 감경한다. 이렇게 오늘날 정당방위에 비견될 수 있는 규정이 존재했습니다. 실제로 고려시대에 부모를 위한 살인에 대해 감형하거나 형을 면하는 사례가 존재해 단순히 글로만 있던 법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에도 정당방위에 해당하는 규정이 존재했습니다. 조선의 법전 경국대전에는 죄인의 형벌에 대해 명나라의 대명률을 사용하도록 했는데, 실제로 대명률을 조선의 실정에 맞게 이두로 번역한 대명률직해를 사용했습니다.
우선 가축에 대한 부분과 조부모와 부모를 구타한 사람에 대한 즉각적인 반격은 앞에서 본 당률과 동일하게 이어집니다. 다만 집에 침입한 경우에 대해서는 야간에 무단히 남의 집에 침입한 자는 장 팔십 대에 처하며 주인이 범인을 침입 현장에서 살해해도 처벌하지 않는다 라고 되어 앞에서 도둑 뇌사 사건 같은 경우 이를 적용하면 완전히 처벌을 면하게 됩니다. 특이한 것은 불륜에 대한 부분인데 처나 첩이 타인과 간통할 경우 간통한 장소에서 간통한 남자를 죽이면 죄를 논하지 않는다 라며 이에 대한 살인을 정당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조선의 고유법전인 대전통편에도 명화적을 그 현장에서 즉시 때려 죽인 경우 처벌하지 않는다는 규정을 두어 마찬가지로 정당방위 개념이 존재했습니다. 정당방위는 조선시대에도 역시 실제 사례로 나타납니다. 천칠백팔십칠 년 양반이 양민 최씨를 겁탈하려 하자 최씨가 구리몽둥이로 양반을 구타하며 저항했는데 칠 일 후 양반이 사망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에 대해 조정에선 세상이 각박해졌는데 이런 아름다운 이야기를 듣게 되다니 신기한 일이다. 피해자는 양반이지만 겁탈을 시도했고 피고인은 이를 거절하고 정절을 지켰으니 표창을 해줘도 부족하다. 피고인은 방면한다. 라며 정당방위를 인정했습니다. 이처럼 고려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지금 벌어지는 부당한 침해에 자신과 주변을 보호한다는 정당방위 개념이 존재했고 실제로 작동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현대의 정당방위와는 달리 고려와 조선에선 유교적인 규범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만약 지금 벌어진 일이 아니라 이미 일어난 사건에 대해 가해자를 공격하면 어떻게 될까요? 앞에서 본 조부모 부모 관련 법률 뒤에 붙는 대명률의 내용을 보면 조부모, 부모를 다른 사람이 살해하였는데 자식, 손자가 그 살인자를 함부로 살해하면 장 육십 대고 현장에서 즉시 죽인 경우는 논하지 않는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복수에 대해서 죄를 줄여준 것이죠. 사실 우리나라 역사에서 복수를 인정하고 처벌하지 않은 것은 조선이 최초가 아닙니다. 구백칠십오 년 왕위에 오른 고려 경종은 무려 복수법이란 법을 만들었죠. 내용은 정말 무시무시한데 원한이 있다면 사적으로 복수하더라도 죄를 묻지 않겠다는 법입니다. 사실 이 법은 고려의 호족들을 달래기 위한 법입니다. 고려 건국 초기 호족들은 서로 다툼이 많았고 광종 때 왕권을 강화하며 호족 간의 다툼을 심화시켜 많은 호족을 숙청했는데 경종이 즉위하자 호족들이 서로 원한을 풀 수 있는 권리를 요구하며 만들어졌죠. 문제는 이 과정에서 정부의 통제를 완전히 벗어났다는 것입니다. 법은 호족뿐 아니라 일반 백성에게도 해당됐고 기준도 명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사람을 죽이거나 복수한 다음 원한이 있었다고 말하면 용서됐습니다. 불똥은 어디로 튈지 알 수 없게 됐고 잘못하면 마구잡이로 사람을 죽이는 사건이 생길 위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런 사건이 발생합니다. 왕의 총신인 왕선이 왕의 삼촌이자 태조왕건의 아들인 천안부원군을 왕명을 위조해 죽인 것입니다. 경종은 왕선을 수도 밖으로 내쫓고 재위 일 년 만에 복수법을 폐지했습니다.
한편 조선시대에는 이와는 조금 다르지만 앞에서 봤듯이 부모님의 복수를 국가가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건도 있었는데요. 정조 십이 년 한 남자가 사람의 창자를 둘러매고 수령이 있는 관아를 보며 꿇어앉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이 윤항이며 사람을 죽였다고 자수했는데 내막을 들어보니 자신의 아버지 윤덕규가 서얼 친족에게 맞은 뒤 삼십팔 일 만에 사망하자 원수를 죽여 복수했고 그의 배를 가르고 간을 꺼내 씹은 뒤 창자를 둘러매고 자수한 것이었습니다. 즉 구타당하고 있는 아버지를 구하기 위해 행동한 게 아니라 사건 이후 복수를 위해 죽인 것이죠. 현대 관점에서 보면 정당방위는 어림도 없는 빼도 박도 못하는 살인이지만 정조는 단순 병환으로 인한 사망인지 폭행으로 인한 사망인지를 조사하게 한 다음 폭행으로 인한 사망이 맞자 윤항의 죄를 묻지 않았습니다. 다만 원칙적으론 장을 맞아야 했습니다. 정조 십삼 년엔 전라도 강진현에서 신혼인 여자 은혜가 이웃의 노파 안조이를 칼로 찔러 죽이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방관 박재수는 은혜에게 살인 동기를 물었는데 그녀가 말하길 자신이 결혼하기 전 마을 이웃 최정년이란 남자가 자신과 간통했다는 소문을 퍼뜨리며 안조이를 중간에 내세워 청혼을 해왔는데 이를 거부하고 다른 사람과 결혼하자 최정년은 안조이와 함께 더욱 추잡한 소문을 내며 무고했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분을 참지 못해 안조이를 죽였고 최정년 역시 죽이려고 했지만 어머니가 말리는 바람에 그만뒀습니다. 그러면서 최정년을 처벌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조정은 원통함은 인정하지만 먼저 관청에 호소해야 했다며 죄를 낮출 수 없다고 했는데 판결을 내리는 정조의 생각은 조금 달랐습니다. 정조는 여자가 음란하다고 무고를 당하는 것만큼 억울한 일은 없을 것이라며 이러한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일은 죽어야 하는 죄고 은혜의 살인은 정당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녀의 죄를 묻지 않도록 했습니다. 이처럼 현대적 관점에서 보면 용인될 수 없지만 보복살인에 대해 죄를 면해주는 경우가 존재했습니다. 사실 앞에서 봤던 도둑 뇌사 사건에서 집주인이 아무런 이유 없이 유죄를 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도둑은 흉기를 갖고 있지 않았고 도망치려고만 했으며 그 상황에서 집주인은 도둑을 완전히 쓰러뜨려 제압한 이후 허리띠로 도둑을 계속 공격한 점이 정당방위의 한도를 넘어섰다고 봤죠. 물론 이에 대해서도 야간에 자신의 집에 도둑이 든 상황에서 당장 집주인에게 이성적인 판단만을 요구하는 것도 일반 국민들이 받아들이기에는 비현실적이라는 비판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한편 이 사건이 아니더라도 최근 흉기에 맞서다 유죄를 받은 사례들이 재조명되며 사법부의 정당방위 해석에 대한 불신은 더해지고 있습니다. 법조계에선 정당방위의 적용이 너무 보수적이란 지적이 있고 최근엔 잇따른 강력범죄로 인해 법원 판단의 흐름도 바뀔 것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